이 시간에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35장 1절로 11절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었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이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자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가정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아멘. 찬양대 찬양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에 건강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레갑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소개되어 있지요. 먼저 이렇게 레갑 사람 이렇게 되는데 그 족보를 찾아보면 노아의 아들 가운데에 함이라는 아들이 있잖아요. 저주받은 아들. 그 후손입니다. 그러나 뒤에는 겐족속이라고 불려졌고 바로 레갑이라는 사람이 겐족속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노아를 통해서 보면 저주받은 후손들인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레갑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는 사실이 이제 소개됐거든요. 그리고 이 레갑의 후손들을 불러다가 성전의 한 방으로 모아서 포도주를 이렇게 마시게 했는데, 레갑 사람들이 그것을 거절을 이렇게 하죠. 이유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후손들 대대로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라는 명령을 내리거든요. 근데 이 명령에 따라서 그 이후 레갑 사람들은 포도주를 마시지 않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사실을 모르시고 레갑 사람들을 부르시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아야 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요. 알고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레갑 사람들을 불러다가 포도주를 마셔라 이렇게 시키는데, 레갑 사람들은 전부터 해오던 대로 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을 구구절절히 잘 해놨지요. 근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왜 이 레갑 사람들을 불러다가 포도주를 먹게 하려고 하시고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을 하셨는지, 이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도대체 무슨 말씀을 주시려고 이러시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자, 레갑 사람들의 족보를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레갑 사람들에게 요나답이 왜 포도주를 못 먹게 하는지, 못 마시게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명이 없지만 포도주의 특성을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하면 아, 왜 그랬는지 이해가 조금은 가능하지요. 우리 신약성경 가운데 요한복음 2장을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가 소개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한참 잔치가 물이 있고 흥이 올라가는데 포도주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포도주가 부족하다.
그 전달을 합니다. 그 말은 어떻게 좀 해결을 해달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연회가 그치지 않도록 전달을 해주지요. 예. 여기서 혼인잔치에 포도주를 이렇게 마신다는 것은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기쁘고 즐거움을 배나 더하게 하려는 것이지요. 우리 사람들 가운데도 맨정신으로는 말을 못한다 그래요. 그래서 술 기운에, 술의 힘을 빌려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술 속에 들어있는 알코올이 용기를 내게 해주는 모양이죠. 근데 우리 사람들에게 용기만 내게 해주는 것이 아니고 이게 들어가면 기쁘고 즐거워진대요. 그래서 처음에 술을 마시는 분들이 굉장히 즐겁고 기쁜데 노아처럼 도가 넘어가면, 즉 일정량만 먹고 중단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마시면 전혀 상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그래서 술에 취하면 사람 같지 않는 모습들이 많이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얘기 속에서도 술에 대한 유래가 있거든요. 술에 대한 유래가 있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 아, 그런가? 라고 이해가 될 정도로 얘기를 참 잘 꾸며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얘기할 시간이 아니어서 넘어가고, 이 포도주는 마시면 우리를 기쁘고 즐겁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포도주를 왜 요나답이 못 마시게 했을까? 아마 너무 많이 마셔서 실수할까 봐 못 마시게 했을 수도 있는 일이지요. 사람이니까. 또 이런 포도주를 많이 마시면 중독, 알코올 중독이 돼가지고 빠져나오지를 못하잖아요. 우리 알코올도 중독이 되고 노름도 중독이 되고 게임도 중독이 되잖아요. 이런데 중독되면 빠져나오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런 중독이 되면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사람으로 바뀌어질 수 있지요. 우리 모두가 편리하게 쓰고 있는 스마트폰 있잖아요. 이 스마트폰도 중독에 걸린다. 내 손에서 스마트폰이 떠나면 불안 증세를 보여요. 이게 중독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손에서 스마트폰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면서도 들고 자는 겁니다. 눈만 뜨면 이거 만지고 있는 거예요.
알코올만 중독이 된 게 아니고 이런 기계에도 중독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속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근데 그게 결국에 쾌락이란 쪽으로 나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알코올도 많이 들어가면 쾌락 쪽으로 가고, 오락, 즉 게임도 마찬가지고 또 도박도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조상이라고 하는 요나답이 레갑의 후손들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는 것은 이런 중독에 되어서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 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이지요. 또 이 레갑의 후손들은 이 포도주를 이렇게 마시지 말라 하는 말을 듣고 약 300년 가깝게 후손들이 그걸 지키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선지자라고 해도 포도주를 마시라니까 거절을 하면서 우리는 우리 조상 요나답으로부터 받은 명령을 우리는 지금까지도 지켰고 앞으로도 계속 잘 지키겠다는 것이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서 이 레갑 사람들을 칭찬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책망을 합니다. 이렇게 사람, 즉 조상들의 명령도 잘 지키는 레갑 사람들이 있는데 너희는 내 말을 버리고 거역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말씀은 레갑 사람들이 그냥 단순히 포도주 안 마시는 것으로 전부 다가 아니고 조상들의 말에 순종하는 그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는 이스라엘을 꾸짖고 책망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렇다면 똑같이 우리에게도 같은 일이잖아요. 사람의 말들을 이렇게 잘 듣는데 어떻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거역하냐고 말이죠. 예레미야 선지자 때는 이스라엘, 즉 유다가 많이 끼울어 있는 상태입니다. 즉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다면 가마솥이 끼울어 있어요. 엎어지기 직전이다 그 말이죠. 이거는 이스라엘의 멸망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세상으로 나아갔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셔도 역시 이스라엘은 돌아오지 않다가 결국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잖아요. 오늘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단순한 포도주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 것을 우리에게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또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포도주는 조금 마시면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우리가 즐겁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여기서 주시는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리적으로 어떤 다른 것에 의해서 우리가 기쁘고 즐거운 것이 아니고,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에 보낸 서신 가운데 내가 기뻐하노니 너희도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주 안에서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에서 이런 말씀을 주세요. 우리는 술 기운에 알코올 기운을 빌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들을 빌려서 우리가 노래하고 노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지요. 이 말씀은 우리가 구약 성경이지요. 하박국 선지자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하박국 3장이지요. 17절 이하를 보면은 여호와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한다고 그래요. 그 앞에 있는 말씀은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없어요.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없어요. 그러니까 현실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렵습니다. 가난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해서 찬양한다 그 말이거든요. 사람들은 이런 포도주, 즉 알코올의 기운을 힘입어서 기쁘고 즐겁게 살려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는 레갑 사람들처럼 그런 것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인하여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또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 이 포도주 마시지 말아야 된다는 말씀에 뒤이어 7절부터서 보면 우리가 별로 좀 안 좋아할 만한 얘기가 소개됩니다. 뭐냐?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도 소유하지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이 장막은 천막을 말하는 거거든요. 너희는 좋은 집에 살지 말고 천막집에 살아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후손들에게 내린 명령이에요. 너희 절대 좋은 집 짓지 말고 평생 천막 속에 살아라. 그리고 재산도 소유하지 말아라. 이거를 우리가 요즘 조금 말이 전에도 있었잖아요. 어떤 스님이 한 얘기잖아요. 무소유. 근데 무소유가 과연 맞는가? 만약에 무소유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하지 않아야 맞다고 생각을 해요. 무소유라기보다 우리가 받아들일 때는 욕심을 내지 말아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레갑 사람들은 집을 그렇게 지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포도원을 갖고 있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씨앗을 뿌릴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고 할 정도입니다. 왜냐? 그들의 주업이 목축업입니다. 중동 지역에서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들처럼 한 곳에 좋은 집을 짓고 정착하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늘 이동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 좋은 집 짓지 말라는 것이 틀린 게 아니에요. 레갑 사람들에게는 딱 맞는 거예요. 포도원 만들지 말라는 것도, 아니 여기 있다가 다시 또 좋은 초지 따라가야 되는데 포도원 만들 필요가 있냐? 만들어봐야 따먹지도 못할 거야. 그러니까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씨앗을 심었어도 이게 먹을지 못 먹을지 몰라. 이게 그런 거 하지 말고 목축업에 충실해서 초지를 따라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딱 맞지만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한 곳에 정착해서 사니까. 다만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일은 무소유가 아니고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더라는 말이 항상 붙어요. 더 많이, 더 큰 것, 더 좋은 것, 더 높은 것. 이것을 우리가 많이 추구하잖아요. 그거는 그 임에는 모두가 욕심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욕심이 무서운 거잖아요. 야고보서 1장 15절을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래요. 너무 욕심 부리다 보면 죽는다 그 말이잖아요. 그 욕심이 나도 죽이고 다른 사람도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또 하나의 말씀은 욕심내지 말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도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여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라는 거거든요. 더 욕심 부리지 말고. 근데 우리는 끝없는 욕심을 부리거든요. 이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바로 욕심 부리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한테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키지 아니하면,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닌 세상 사람들은 뭔가 다른 방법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찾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을 만약에 포도주로 우리가 기쁘고 즐겁게 한다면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욕심을 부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들을 다 상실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지만 이스라엘은 돌아오질 않아요. 그러다 결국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거든요. 광야에서 이런 사실을 하나님께서 잘 보여주잖아요. 우리 생각 같으면 그래요. 아니, 귀찮게 날마다 뭐하러 나가요. 하루 그냥 몽땅 걷어다 놓고 며칠 동안 그냥 편안히 먹고 살면 되잖아요, 만나를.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안 해줘요. 매일매일 먹을 만큼만 걷어가라는 거예요. 한 사람당 한 호멜만 걷어가라는 겁니다. 여기에도 욕심입니다. 욕심껏 하지 말아라. 욕심대로 걷어갔다가 못 먹고 놔두면 벌레가 생겨서 다 썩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가장 우리가 약한 부분이 욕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부터서 우리에게 욕심내지 말 것을 이 만나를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욕심내지 말아라. 지금 있는 것으로 족하고 지금 있는 것으로 감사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 욕심에 빠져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이 하나도 없이 다 사라집니다. 상실한다는 말이지.
성도답지 못한 모습으로 변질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메시지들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오직 하나님 주신 은혜로 기뻐하며 사는 것이고, 그리고 현실에 지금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어보지 않았지만 뒤쪽에 가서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8절, 그러니까 35장 18절부터서 19절까지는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제가 처음 얘기했잖아요. 원래 이 족속은 함의 자손으로 저주받은 족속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나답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않도록 세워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에 비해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됩니까? 17절을 보면 이스라엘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하나님이 불러도 대답도 안 하는 이스라엘은 결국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레갑 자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조상들의 말을 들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설 수 있더라는 거지. 물론 오늘 우리가 말씀을 잘 보면 레갑 사람들이 늘 천막에서만 살았던 건 아니에요. 한때는 정착한 것처럼 좋은 집에 산 때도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 이스라엘이 바빌론에 멸망하고 포로로 다 끌려가고 나니까 예루살렘 성이 텅 비었잖아요. 이때 잠시 레갑 자손들이 예루살렘에서 살아요. 그러나 다시 또 목축업을 해야 되니까 또 나갑니다.
좋은 집에 살아봤으니까 야, 여기 좋다. 그리고 욕심내서 여기서 주저앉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조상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지키는 레갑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시고, 아무리 하나님께서 선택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하나님이 불러도 대답지도 않는 이스라엘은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재앙이 바로 바벨론을 통한 멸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적으로 듣고 살아야 됩니다. 행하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 밖에서의 쾌락을 찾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의 즐거움을 찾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지요. 그리고 많은 것을 소유한 기쁨이 아니라 있는 것으로 족하게 여기며 감사하는 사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복을 내리시겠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금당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말씀을 잘 듣고 우리도 이스라엘처럼 재앙을 받아서 망한 사람이 아니고 레갑 사람들처럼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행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아들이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저주받은 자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상들의 말을 잘 듣고 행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이런 레갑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세워서 영원히 사는 복을 주셨습니다. 곧 구원의 은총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 이스라엘은 재앙을 내려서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금당제일교회 모든 속한 성도들은 레갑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함으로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